첫 번째 뷰티템은 우리 특맨이죠?
네.
이특 씨가 준비했죠?
제가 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바로 두피케어 샴푸입니다. 자, 지금 바로 이특의 뷰티로그에서 만나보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탈모 샴푸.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샴푸도 좀 해보고 어, 어떤 효능이 있는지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scaler 마스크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뭐 머리 샴푸를 한다라고 하면 처음에 그냥 샴푸하고 트리트먼트, 뭐 린스하고 끝나는 걸로만 많이 알고 계시는데, 처음에는 이 두피에 좋은 진저앤레몬 scaler 마스크를 먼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제 도포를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묵은 각질이라든지 뭐 빠지지 않은 뭐 묵은 때 같은 것들을 싹 빼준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발라주시고 그 후에 샴푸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 이 샴푸예요. 이 샴푸인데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어떤 건지 한번 살짝 한번 짜볼게요. 어, 보세요. 살짝 음, 하얀? 하얀 액체의 느낌이 좀 나고요. 어, 향이 좋네요. 향이 무슨 뭐라 약간 레몬 향도 좀 나는 것 같고, 우리가 이제 목욕탕 갔다 오면 이렇게 깨끗하게 사우나하고 난 다음에 그 내 몸에서 퍼지는 그 좋은 향이 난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향이 바로 여기서 나고요. 여기에는 바로 편백수, 생강, 레몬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흔히 알고 있는 그 샴푸 재질처럼 그냥 쭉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약간은 조금 쫀득쫀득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천연 재료들이 많이 함유가 돼 있어서 그냥 이야기만 들어도 두피가 좋아지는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샴푸가 끝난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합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이거 하면은 영양 그리고 두피 요거를 진정시켜주는 트리트먼트라고 하는데, 모공을 막고 요 가려움증이 좀 생기다 보면 탈모를 또 유발하게 되잖아요. 실리콘 성분이 없어서 두피팩으로 사용하는 모두 두피를 또 진정시키는 트리트먼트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앰플 토닉이 있습니다. 이 앰플 토닉은 샴푸 후에 이제 머리를 말리면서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바로 앰플 토닉인데요. 어, 헹궈내지 않고 두피에 흡수시켜서 탈모 증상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두피라든지 이렇게 머릿결, 탈모 여기 이런 데들 이렇게 슉슉슉슉 전체적으로 발라서 살짝 슉슉슉슉슉슉 이렇게 해가면서 머리를 말리면은 흡수도 빠르고요. 어, 탈모 증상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데, 일단 그럼 제가 지금 이, 이 자리에서 바로 어, 샴푸를 좀 해보면서 느낌들을 여러분께 직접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laughs> 너무 산뜻해졌네요. 오, 오, 오. 숲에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 확 드네요. 예. 약간의 쿨링감과 약간의 은은함과 약간의 청량감. 그러니까 이게 은은함들이 잘 모여서 은은함, 은은함, 은은함. 은삼. <laughs> 여러분들 있을 때 잘하세요. 있을 때 잘 아끼시고 있을 때 잘 관리하셔서 미리미리 예방하셔서 어, 내일은 더욱더 아름답고 건강한 여러분들로 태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네, 이게 편백수가 들어있다는 샴푸인 거죠?
맞습니다. 그 사실 이 피톤치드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잖아요. 이 피톤치드가 편백나무에서 가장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 제품에는 국내산 편백수가 무려 사십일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많이 들어있네.
네,
우와, 잔뜩 들었네요. 근데 이 피톤치드가 피부의 가려움증 완화나 그 피부 미생물에 대한 향균 그리고 냄새 제거에 좋고요. 또 피톤치드 특유의 향은 스트레스까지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써니 언니 말처럼 피톤치드가 진짜 정말 두피 건강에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두피가 건강해야 모발도 건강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많은 편백수가 들어있는지 이거 좀 보면은 이렇게 쭉쭉쭉 짜보면은,
어, 연유, 연유 같아요.
어,
그쵸?
어.
그것도 비슷하다.
네.
마치 그 로션 같은 하얀색인데요. 음. 보기만 해도 좀 제형이 좀 부드러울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이거 살짝 한번 좀 느껴보셔야 됩니다. 이걸 이렇게 만져보면은 샴푸 같다라는 생각이 좀 안 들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그 수분크림 있죠?
음.
오.
수분크림 같아요. 손등에 살짝 한번 올려봐 주시면은
오, 뭔가 굉장히 진짜 촉촉하다.
은은합니다. 그리고 예.
근데 이렇게 문질렀더니 벌써 거품이 이렇게 물이 없는데도 거품이 잘 나요.
음, 약간 무더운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좀 시원한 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음.
어, 향 진짜 좋다.
맞아. 왠- 왠지 약간 시원하면 두피에 되게 좋을 것 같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향 자체가 한번 맡게 되면 약간 산림욕 하는 것처럼 굉장히 상쾌해요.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편백수뿐만 아니라 슈퍼푸드로 잘 알려져 있는 그 생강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음. 연약한 두피를 기초체를 확 쌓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를 저 헤어해 주신 선생님께서 요 기능을 보더니 이거 좋은 건 다 들어갔다고
오.
성분?
오.
정확하게 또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인정하셨네요.
인정하셨어요. 그리고 천연 탈모제로 잘 알려진 레몬 추출물까지 들어있어서 탈모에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하고요. 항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내 두피에 쌓인 노폐물, 피지 이런 것들을 모두 제거해주니까 탈모가 올래야 올 수가 없습니다.
오.
음.
근데도 피부 저자극이래요.
음.
계면활성제나 이런 것들이 강한 것들이 다 안 들어가 있어서 사실 저희 그 샵에서 이제 헤어해주신 분들은 이런 거 많이 아시잖아요.
그쵸?
근데 촬영팀이 빠지고 저 혼자 이제 헤어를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이거 자기가 함유된 걸 봤는데 진짜 좋은 것들 다 들어가 있어서
어, 카메라 앞에서 얘기해 주시지.
아, 그분 비즈니스적인 분이 아니셔서.
<laughs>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약간 그린 플로어 계열의 향이에요.
네.
음,
또 싱그럽고 산뜻한 것 같아요. 약간 기분 좋아지는 청량감이 느껴지는?
우드향?
맞아요.
맞죠?
음.
제가 좋아하는 향인데.
어.
저도 머리가 길다 보니까 좀 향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거는 좀 남녀 호불호 없이 좋아할 수 있는 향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괜히 피톤치드가 아니고요. 그 제가 직접 머리를 좀 감아봤는데 시원하고 개운하고요. 그리고 이게 강하지가 않거든요. 은은하게. 그리고 머리가 뽀송뽀송해집니다.
음. 그리고 또 요즘처럼 더울 때는 자외선에 직, 이렇게 직사광선에 바로 노출이
맞아요.
네.
되잖아요. 그럴 때는 모발뿐만 아니라 두피도 되게 화끈거리게 되고 자극을 많이 받는데 그럴 때도 좋을 것 같고 또 모발이 푸석푸석 거칠어지는데 그때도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탈모는 또 유전, 가족력이 없어도 평소 생활 습관 때문에 후천적으로도 이제 생기기 때문에 관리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샴푸가 더 좋은 게 유해 성분이 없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다 샴푸인가요? 종류가 오.
종류가 네 종류예요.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샴푸들은 그냥 샴푸하고 뭐 린스나 트리트먼트로 마무리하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예요, 이거. 첫 번째 바로 이 scaler 마스크입니다. 이 scaler 마스크는 산화피지 묵은 각질을 제거해주게 되는데요. 일단 그 샴푸하기 전에 이 두피에다가 도포를 싹 해서 그런, 그런 각질들을 싹 제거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샴푸를 사용해줘요. 다음으로는 바로 이 트리트먼트. 이 트리트먼트는 실리콘 성분 없이 두피팩으로도 사용하는 트리트먼트라고 합니다.
엄청, 와,
어, 뭐가 많네요.
많죠?
체계적이네요.
오.
마지막 사 단계 앰플 토닉. 트리트먼트까지 하고 머리 물기가 살짝 있을 때 탈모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앰플 토닉을 발라주면은 머리가 정말 건강할 수밖에 없어집니다.
네, 열심히 도, 모발이나 또 두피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가장 먼저 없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피톤치드 가득한 샴푸로 건강한 두피 관리하시길 바랄게요.